강남스타일. 강남스타일.
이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거예요.
엉망이지.
와, 저 곰팡이입니까, 저 뭐.
곰팡이.
저 에어컨 테러가 저걸 다 마시고 있었네.
<laughs>
이번에 누구 이거? 와, 응? 저 안에는 저거 청소 안 돼요. 컴프레셔가 한 번만 싹.
그래야 되는 게 아니고, 이거는 요걸 넣고, 곰팡이 제거제 연막 소독을 해야 돼.
예. 한 번만 해주세요. 그 연막 소독하면 부작용으로 눈이 커지고 이런 거 없죠?
아니지, 아니지.
사장님, 옷은 상관없습니까?
예? 옷은 냄새 더 좋지.
아, 저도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, 그러면?
연막이 꽉 생긴다니까.
아, 상관없습니다.
아, 숨도 못 쉬는데, 처음에는.
아, 괜찮습니다. 저 해병대 나왔습니다.
해금 실세.
예, 해주세요, 해주세요.
<laughs> 아, 그래 물었구나.
예.
난 이거 좋지.
아, 저 해병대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건 다 화생방도 그냥 저는 8번 했습니다. 풀어주세요. 저는 이런 거 뭐 두렵지 않습니다. 얘가 이제 화생방 준비한다, 나 이거 안 나간다, 차에서. 사장님, 이거 사람 몸에 안 좋고 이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?
몸에 좋지.
진짜 좋아요?
곰팡이를 죽이는 역할을 하니까.
아, 저도 사장님, 그래도 같은 배를 탔는데 같이 하시죠.
응.
옆에 타시지.
<laughs> 잠깐만.
같이 하시겠습니까? 알겠습니다. 아, 역시 의리. 사장님 같이 하신다.
많이 나온다니까.
사장님. 내리시면 안 되는데.
<laughs>
<laughs>
완전 하생방이. <laughs> 있지, 너니.
사장님, 이렇게 해본 적 있으십니까? 우와! <coughs> 이 에어컨 왜
할 테니까. 이 두 번, 원액이 가에 확 입힌이 돼야 돼. 처음에 독하거든. 그래야 이 곰팡이를 죽인단 말이야.
그럼 저도 곰팡이가 죽고 있겠네요, 지금. 제 몸에서도.
몸속에 있는 곰팡이 죽이는 거지.
눈은 좀 크게 뜨겠습니다.
응.
근데, 사장님 좀 죽은 것 같습니까, 곰팡이?
응.
한번 봐주시죠. 눈 촉촉이 있는지. 예? 사장님 한번.
<laughs>
아, 이 냄새가 이게 좀 따끔따끔하면서도 뭔가 좀 시원하네요. 왔다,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. 우와. 우와. 사장님, 연기 저한테 던지게 하십니까, 지금? 아, 사장님, 저한테 왜 이러십니까? 와! 와! <laughs> 피스타치오. 피스타 뭐예요, 사장님?
피톤치드.
피토치드.
<laughs>
사장님, 이제 허벅지 좀 잡아주십시오. 예?
예? 아, 그래, 잡아라.
예.
응.
사장님, 사장님, 더 세게, 이거밖에 안 됩니까? 더 세게, 더 세게, 자기야,
<laughs> 예?
사장님, 그만하시지. 지립니다.
이제 됐어. 결혼했어요?
저, 뭐, 내년이나 내후년에 해야죠.
아직 결혼 안 해? 미혼이네.
예. 따님 있습니까?
그치? <laughs>
욕심 나십니까?
몸이 거구고 완전 막, 아주 마음에 들긴 든다, 진짜.
다른 것도 큽니다.
아, <laughs> 그래요.
뭐 한번 보여드립니까?
아,
보면 생각이 틀리실 겁니다. 가보십니다. 예, 예.
예, 그래.